안녕하세요, 유튜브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흥삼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먹방하는 첫날인데요. 아, 굉장히 떨리네요. 어, 예, 아, 제가 방송한 지 이 년이 넘었는데 유튜브에서 라이브 하는 거는 제가 그때 베트남에서 잠깐 한 적이 있는데, 어, 이 옥탑방에서 정식으로 먹방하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반갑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이 총각김치 라면이라고 그 저희 시청자 어, 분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나비돌부처님께서 라면을 두 박스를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 들어있던 건데 총각김치 라면이라고 튀기지 않는 생라면으로 만들었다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어느, 어느 회사 거지? 회사 이름이 왜 없지? 오뚜기 건 아닌데? 이가? 이가라고 돼 있어요. 이가. 어. 구성품이 이렇게 튀기지 않는 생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건더기 스프랑 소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김치 소스인가 본데? 이렇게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어줍니다. 어, 라면도 다 철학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예, 건더기 스프를 이렇게 다 넣어서 이 야채에 있던 육수, 육수를 우려내는 거죠. 음, 아, 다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수를 낸 다음에, 자, 이거 면이 조금 얇네요. 이게, 예, 생면이라서 튀기지 않아서 약간 펌핑이 안 돼 있어요, 얘가. 예. 어, 물은 물이 적을 것 같아서 걱정했었는데 적은 게 아니라 물이 좀 많아 보이는데, 음, 괜찮아요. 많으면 김치랑 먹으면 돼요. 네, 이제 그리고 김치, 예, 소스인데 요게 약간 액상 소스네요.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액상 소스 다 넣고 라면 이렇게. 어, 근데 이거 라면 이거 호-, 좀 애매한데 이렇게 끓이는 거 맞아? 이거 설마 비빔면 같은 거 아니야 혹시? 아, 아니구나. 어, 비빔면일 리가 없지. 근데 약간 소스가 비빔면 소스 같아서. 최인성님께서 중학교 동창인데 이런 곳에서 보내. 그런데 난 니 잘 모르겠는데. 아, 아, 농담이고 인석이구나. 오, 잘 지내니 친구야? 우리가 그렇게 뭐 친한 사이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 <laughs> 요 김치, 어, 총각김치라면이요. 물이 너무 많다고요? 근데 이게 라면 네 개를 끓이다 보니까 그런 건데, 지금 제가 일단 냄새만 맡아봤을 때는 물이 이 정도 아니면 짤 것 같아요. 액상 소스이기 때문에. 어.
자, 일단 맛있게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다 끓은 것 같거든요. 어, 일단은 생면이라서 조금 요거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있는 라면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조금, 아, 일단 생긴 거는 조금, 조금 두려운데요. 김치라면이라. 어, 총각김치라면이라. 일단 면이 얇아요. 생면이다 보니까. 한번 김치 없이 한번 먹어볼게요. 생면 그대로. 어. 음. 면은 식감은 딱 제가 생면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국물이 좀 너무 에반데? 국물 안 먹어봤는데 이게, 잠시만요. 아우, 너무 너무 김치라면인데? 아, 아, 국물이 싱거운 게 아니라 너무 김치 맛이 좀, 화학 김치 맛이 너무 많이 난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아, 일단 끓였으니까 먹, 먹기는 해볼게요. 일단 먹다 보면 또, 어, 볼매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먹, 뭐, 먹매. 먹을수록 매력 있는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일단 김치라면인데 김치 올려서 먹을 필요가 없는데 이거 약간 좀 짠데요. 국물이 물이 많아서 싱거울 것 같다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아, 짤 것 같, 싱거울 것 같다 하셨는데 짠데요 이게. 음, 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요. 그냥 먹으니까 좀 애매한 맛이었는데, 그리고 면이 이게 좀 생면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하면 확 올라야 되는데 이렇게 좀 다 약간 짧아요, 면들이. 음, 그게 조금 아쉽네. 음, 면이 너무 짧아. 그게 조금 먹을 때 불편해요. 음. 이렇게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이. 아, 김치랑 먹으니까 먹을만 한데, 김치 없이 먹으면 좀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나무젓가락 들고 오라고요? 넵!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거 얼마 전에 족발, 족발 시켜 먹고 젓가락 네 개 받았었는데 사 인분 시켜가지고 면이 너무 짧아서 그냥 좀 서서 먹을게요 여러분들. 덜어서 먹으려니까 감칠맛 나. 아, 뜨거워라.
음. 이렇게 해서 김치랑 먹으면 맛있어. 하기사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김치랑 먹으면 맛없는 라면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들? 네. 음. 아, 김민수님 반갑습니다. 음. 아, 그래도 이 옥탑에서 무슨 라면이든 끓여 먹으면 맛없을 수가 없어. 여러분들 보, 보시, 보세요. 이, 이런 데서 먹는데 라면이 맛없기가 힘들어요, 사실은. 아, 감기 조심해서 몸 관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파카 입어야겠다, 소통 시간에는. 아, 요 김치는 어머니께서 가져오신 게 아니라 팬분께서 선물해 주신 거예요. 신세계 백화점에서 사셨다 그러시던데. 음. 아, 얼마 전에 광장시장에서 봤었다고 감사합니다. 음. 어, 뜨거워. 아, 뜨거라. 면이 이게 너무 생면이라서 좀 끊기는 게 좀 아쉽네. 아프리카에서는 이 라면 먹었으면 한 오백 분 정도 봐, 보셨을 것 같은데, 제 느낌으로는. 요즘에 그 유명하신 분들이 다 떠나셔가지고 먹방 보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아프리카에. 천 분 넘긴, 천 분 이상 보는 방송 잘 없어요, 아프리카에 먹방에. 응? 아, 네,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하고 있구나. 아으브에서는 천 분 이상 보시는 방송 잘 없습니다. 아으브에서는. 음. 아으브에서 흥삼이 메이저냐고요? 아예. 아으브에서 메이저였으면 제가 아으브 시상식 먹방 탑 파이브 아으브에서 받았겠죠. 전 아, 아으브에서 매니저, 메이저 아닙니다. 아, 근데 양이 많아.
이정훈님 반갑습니다. 음. 근데 약간 저는 이렇게 서서 먹는 게 뭔가 좀 활동적이고 좋더라고요. 앉아서 먹으면 뭐라고 해야 될까 조금 답답해. 이걸 내려서, 내려도 이미 높이가 좀 있어가지고요. 옥탑에서 라면 먹방 약간 보통 주로 서서 먹어요. 음, 라면 먹방 너무 좋다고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박상수님 반갑습니다. 이지연님 안녕하세요. 음. 라면 자체만 놓고 보면 그렇게 맛있는 라면 아니야, 제 입맛에는. 근데 그냥 옥탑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먹으니까 이 운치, 그리고 여러분들과 천분과 함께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음. 여기 바람이 좀 많이 부는 지역이라서 죄송합니다. 떨어졌어. 고기 먹방도 한번 할게요, 라이브로 여러분들. 음. 아니 근데 좀 짭다 이 라면이. 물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아, 야이님 반갑습니다. 제가 그만큼 더 열심히 해서 자랑스러운, 여러분들의 자랑스러운 흥삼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천엔이네. 흥삼이 형 일본에서 형 유튜브 잘 보고 있어. 저녁에 혼밥할 때 형 유튜브 짱이야. 흥삼이 형해라. 아유, 감사합니다. 천엔 감사합니다. 먹방한테 귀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천엔이면은 와, 형. 와, 천엔이면 얼, 얼, 얼마지? 시, 십만 원인가? 어, 잠깐만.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아, 만 원이죠. 아, 만 원 또 감사합니다. 먹방한테 귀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나는 그 흥삼이 형 하면서 저보다 소, 나이는 어린데 일본에 있는데 유학생인데 저한테 십만 원이나 쏘나 싶어가지고 미안해가지고 막 그런 건 아니고 막 기대해가지고 실망하고 그런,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 음.
음, 근데 이게 라면이 원래 호로록 하면서 이렇게 면치기 하면서 먹어야지 제맛인데 면이 너무 짧아. 그리고 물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짜요. 아, 이 라면은 솔직히 흥삼이 옥탑방에서 먹는 거 아니면은 이건 답, 답이 없어요. 음. 음, 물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근데 이 정도면은 이 라면은 좀 그렇네. 총각김치 라면이라고 조금 요거는 실패작 아닌가 싶네, 이 라면은. 음. 근데 솔직하게 리뷰 잘 하겠다는 게 아니라 저는 먹어보고 좀 앵간히 맛있으면은 맛없다고 잘 생각 안 해요. 근데 이거는 조금 심한데, 이 라면은. 아우, 나 유튜브 라이브 첫 방송하는데 이 하필 이, 이 라면을 선택했을까? 나 회계사 공부는 이제 안 해요. 이미 이 년, 삼 년 전에 접었어요. 음. 방송을 열심히 해야지. 음. 여러분들이랑 제-, 맛있는 방송, 재밌는 방송 꾸려나가는데, 어, 하는데도 시간이 부족한데. 어, 짜. 어, 짜. 아, 너무 짠데? 아, 아, 이 라면 좀 별론데. 아, 자, 여러분들 김치, 총각김치라면 한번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음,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제가 물을 많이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액상 소스가 조금 좀 짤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여, 여지없이 좀 짭더라고요. 그리고 면이 좀 너무 또 생면이라서 그런지 좀 끊어지는, 좀 짧아서 먹을 때 좀 감칠맛 나서 좀 그런 게 좀 아쉬웠어요. 일단 첫 유튜브 라이브로 먹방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